큽니다.
침대 하나 놓으실.
네.
크다고요?
네, 크다고요.
뭐가요?
<laughs> 방이 크다고요. 복층인데도.
뭐가 커요?
아, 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집프로TV 윤프로입니다.
네.
자, 파주 조리읍 대원리에 나와 있죠.
그렇죠.
조리읍 대원리라고 함은 운정역에서 차로 10분에서 15분 사이면 오실 수가 있는데 분양가가 너무나 낮아집니다.
그렇죠.
예, 지금 여기 제가 왜 나왔냐?
네.
여기
여기.
두 개 동 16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아, 이게 저희 단지군요.
네, 다 나갔어요. 다 나가고 복층 3개 남았는데 복층 3개 중에 딱 한 세대만 초특가 할인 들어갑니다.
아, 초특가입니다.
네, 제가 우리 실내 먼저 찍고 나왔죠.
네.
뭐 막히는 게 있습니까?
아유, 전혀 없죠. <laughs> 아우, 구조 너무 좋습니다.
구조가 나쁩니까? 진짜 이 인트로에서 분양가를 얘기해 드리고 싶은데 기존 원분양가에 지금 들어와서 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내에서는 가격을 풀어놨어요.
맞아요.
근데 힌트만 드릴게요.
네.
3억 초반대 오실 수 있어요.
3억 초반대.
네, 복층인데.
원래가는 얼마였어요?
요거 3억 7천.
3억 7천.
네, 3억 초반에 오실 수 있어요.
근데 3억 초반에? 이야, 좋습니다.
네, 근데 아니, 일단은 제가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복층 3억 9천 9백이면 저렴한 거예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도 그것도 비싸대.
<laughs> 욕심쟁이들.
욕심쟁이들이요. 진짜 내가 암만 생각해봐도.
<laughs> 그쵸?
아, 다 4억 막 중후반 하던 거를 3억 9천 9백으로 내린 건데.
그것도 특가죠.
예.
네.
그래서 그 말 못하게끔 제가 이 집 찍은 겁니다.
네. 아, 좋아요.
예, 3억 초반에 오세요. 근데 야당 운전 쪽에 복층 많이 보신 분들 그 집보다 커요.
좋습니다. 그쵸.
예, 구조도 괜찮고요.
맞아요.
그리고 윤프로 찬스면 옵션까지 들어갑니다.
다른 혜택도 있습니다.
예.
네.
자, 우리 집 여기가 전경이에요.
네.
이렇게 자주식으로 100% 주차 나오고요. 정말 저렴한 복층입니다. 진짜 보시면은 깜짝 놀라요. 아, 이 정도 근데 이렇게 저렴하다고 하실 정도로 진짜 한 세대만 돼요.
네.
제가 오늘 찍어드린 이 한 세대, 아마 영상 올라가면 이것도 문의 폭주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갖고 가세요. 이제는 3억 9천 9백보다 더 낮춰드렸잖아.
네.
예, 3억 초반에 올 수 있는 복층 오직 이 윤프로만 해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발품을 그렇게 열심히 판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요. 분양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기 풀 영상 꼭 보시고, 요 근처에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랑 학교 그리고 마트 이런 거 다 있으니까요.
네.
생활 인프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설문 IC도 가깝고 운정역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 차로 10분 정도만 가실 수 있다 말씀드렸죠.
네.
공동현관하고 엘리베이터 그리고 CCTV까지 잘 돼 있습니다. 자, 요 집이에요. 그리고 저 집에서 보세요. 동간거리랑 이 집이랑 거실view가 이거거든요.
그렇죠.
막히는 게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예, 동간거리 엄청나잖아요. 오늘 영상 보시고 복층의 주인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윤프로하고 가보시죠.
그렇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복층 들어왔죠?
네.
여기가 제가 비밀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비밀리에?
예, 그래갖고 일단 빨리 들어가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비밀을 풀 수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전실은 상당히 넓어요. 한 성인 한 두세 명 이렇게 넓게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고요.
네.
긴장으로 세 칸에 전신 거울 밑에 띄움 시공 돼 있죠.
네.
일가소등 버튼 돼 있고, 그 다음에 3단 망입유리 처리된 저소음 중문까지 들어오세요. 빨리 문 닫고 들어오세요.
문 닫고요?
이제 비밀 얘기를 해야 되니까.
아, 잠시만요. 비밀의 세.
여기가 거의 다 입주를 다 하셨어요.
네. 아, 네.
그리고 복층이 딱 3세대가 남았는데 그 중에 한 세대, 지금 2세대예요.
네. 오. 네.
근데요, 이거부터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자꾸 운을 띄우잖아요.
네. 네.
자, 특가인데, 초특가 대물 세대인데 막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우리 집 앞에 동간거리 보세요.
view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동간거리 보세요. 막히는 게 없습니다.
오, 그러네요.
동간거리 엄청납니다.
그렇죠.
예, 이런 특가 세대거든요.
네.
근데 분양가가 3억 3천대까지 내렸다.
근데, 네. 복층인데요?
네.
좀 놀라운데, 이거.
근데 윤프로 찬스 쓰시잖아요.
근데, 네.
그냥 전화 주세요. 원하시는 가격에 드릴게요.
원하시는 가격에 준다고요?
네, 네.
그게 비밀이었군요.
네, 그게 비밀이에요. 왜냐?
오,
옆에 사람은 3억 6천에 들어와서 살고 계십니다.
그렇지.
다 오픈할게요, 그냥.
네네.
3억 3천5백으로 돼 있어요.
네.
근데 이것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아, 복층이잖아요.
네, 복층인데 복층 3억 3천5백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laughs> 그쵸. 있을 수 있으시죠?
욕심쟁이들 같이.
그렇죠.
네, 윤프로 찬스 쓰십시오. 네.
좋습니다.
일단 제시하세요, 저한테.
<laughs> 아, 일단 딜을 한번 해보는 거죠, 뭐.
<laughs> 딜을 한번 해보세요.
그쵸.
최대한 제가 싸게 들어갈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인 분양가에서 3천만 원이 지금 할인이 돼 있어요.
네.
예, 근데요, 막히는 것도 없고요.
야, 좋다.
구조도 좋고 평수도 괜찮고 2층에 넓은 테라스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서론이 너무 길었죠?
그렇게 길진 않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니까 윤프로 혜택 쓰시면은 진짜 저렴하게 들어오실 수 있다. 제가 좀 전에 말씀하신 가격보다, 말씀드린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들어올 수 있다.
아유, 그렇죠. 네.
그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중문 열고 들어왔죠?
네.
순서대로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이쪽이 우리 집 주방 공간인데요. 거실, 주방 별도예요.
그쵸. 완전 분리형이네요.
네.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도요, 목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단차도 이렇게 젖어 있죠.
그쵸. 네.
그래서 근데 상당히 크네, 아일랜드 식탁이.
아, 상당히 큰 편이죠, 진짜로.
그죠?
네.
그리고 단차가 많이 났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어도 괜찮고, 의자 여기다가 한 4개 정도 놓고 식사하시면 되고요.
그쵸. 네.
식탁 등도 간만에 우리 크리스탈 맨키로 이렇게 느낌 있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쵸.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이쪽에 하측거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상부장 많고요. 하부장은 이제 네이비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자레인지하고 전기밥솥 수납 공간까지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초특가 대물세대라고 했죠.
네네.
자, 환기창.
아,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왔어요.
아, 이 집이요, 어디가 막 하자가 있고 어디가 막 막혀 있고 그런 집이 아니에요.
네.
예, 그냥 건축주님이 요 세대 그냥 빨리 빼주세요.
그쵸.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윤프로님 어떻게 이렇게 좋은 현장 이렇게 잘 찾아내세요?
저야 여기저기 미팅을 많이 다니니까.
그렇죠.
이 현장을 어떻게 알았냐?
네.
어제 미팅을 하다가, 예, 우리 또 여기 부장님께서, 예, 좀 찍어달라고.
네네. 아.
대신에 최대한 윤프로님이 원하는 가격대로 맞춰준다고, 예, 하니까, 예, 그러니까 어차피 복층 원하시고 이런 구조에 이만한 금액대 없어요.
이거 진짜 윤프로님 찬스네요, 이거는.
예, 3억 3천도 지금 저렴한 건데 여기서 제가 더 할인해 드릴 용의도 있다는 겁니다.
그쵸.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우리 집 다용도실.
다용도실.
예, 다용도실 오시면 되게 넓어요.
그러네요.
예, 아우, 진짜 싸다, 싸.
너무 저렴하다.
자, 여기다가 뭐 식탁 올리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딜을 하나 해드릴까요?
어떤가요?
그러시면은요, 집값도 제가 어느 정도 뭐 할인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거기다가 옵션 넣어 드릴게요.
아, 옵션 넣어드린다고, 개인적으로?
네, 제가 넣어 드릴게요, 그냥.
오.
됐어요?
왜 저한테 그러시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자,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1층에 방이 총 3개예요.
네. 1층에 3개.
예, 그리고 2층은 통으로 돼 있고요.
네.
근데 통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그쵸.
예. 근데요, 안방에 드레스룸까지 있습니다.
안방에.
예, 양창에다가.
그렇죠.
자, 일단 보시죠. 가로 사이즈가 3m 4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3m 40 나와요. 거의 정사각형 모양이죠.
크네요. 네.
킹사이즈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되고요. 우리 집 웬만한 짐들은 다 2층으로 올리셔도 돼요.
2층에.
예, 그러니까 그냥 심플하게 사세요, 1층은.
아, 그렇죠.
침대 하나만 딱 놓으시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네, 드레스룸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데일리옷 같은 거 넣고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그렇죠. 네.
복층이니까 수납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럼요.
2층 보시면은 수납할 공간이 너무나 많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심플하게 사시는 걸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이제 부부 욕실인데 요렇게 요거, 야, 이거 호텔 느낌이잖아요.
오, 그러네요.
그죠? 약간 실루엣 살짝 볼랑말랑.
그쵸, 그쵸.
자, 여기다가 샤워기 나와 있으니까 샤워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용변 보시고 간단히 씻고 하시는데 문제가 없는 우리 집 안방 크기입니다.
그쵸. 그쵸.
자, 이쪽에도 지금 창이 나와 있고요.
네.
보죠?
네.
그리고 이쪽에도 창이 나와 있죠? 제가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왜 이렇게 쌀까?
<laughs> 그쵸.
또 사람들이 의심할 수도 있잖아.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동간거리 보세요. 동간거리.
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네, 저쪽에서 우리 집이 보일 수도 없고요.
그쵸.
그 다음에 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어떤 거죠?
여기요, 사생활 보호 필름이 다 붙여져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러셔서 커튼도 필요가 없다. 그냥 블라인더 정도만 살짝 쳐놓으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집 거실.
1층 거실 상당히 넓은데요, 복층인데.
예, 이쪽 타일 시공 돼 있고, 자, 거실 폭이 3m 80 나와요.
이야, 큽니다.
예. 어느 쪽에다가 TV 놓으셔도 상관없는데 이쪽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쪽에다가 4인용 소파 놓으시고 뭐 65에서 75인치 TV 놓으시면 되겠고요.
알겠습니다. 네.
이쪽에 다 컨트롤러 준비가 돼 있죠.
네.
다음에 우물형 천장에 라인 조명 들어갔고요. 메인 등 들어갔고 LG 히센커 대용량 에어컨까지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간접 조명도 양옆으로 쫙 들어가 있죠.
그쵸.
예, 거실도 너무나 잘 나왔죠.
그쵸.
전체 우리 집은 강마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옆쪽으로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1층에 2번 방이죠.
네, 여기는 창 맛집입니다.
야,
네, 여기도 또 양창으로 돼 있어요.
그러네. 2번 방도 양창 구조네요.
네, 좋죠.
그쵸.
가로 사이즈가 3m 20, 세로 사이즈가 2m 80 나옵니다. 침대 하나 놓으시고.
큽니다. 네.
크다고요?
네, 크다고요.
뭐가요?
<laughs> 방이 크다고요. 복층인데도.
뭐가 커요?
아, 네.
<laughs>
<laughs>
침대 하나 놓으시고요.
네.
책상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옷장 하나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 되는데, 여기도 창이, 야, 방 크기에 비해 너무 크게 빠졌다.
그쵸. 너무 좋죠. 창 크니까.
예, 나중에 여름에 뭐 개방감 있게 문 열어 놓으시고 하시는데 문제 없겠죠?
그쵸. 그쵸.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우리 집 메인 욕실인데, 야, 넓네.
메인 욕실 마저도.
아, 넓네, 넓네.
아, 그러네요.
예, 뭐 이쪽에다 욕조 조금 놓으시고 싶으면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코너 선반 2개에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랑 거울 붙박이장, 젠스타일 선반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또 응가 잘 보시라고요.
네.
투톤 타일이에요.
투톤이면은 케이블 하는 거군요.
네. 아, 그럼요.
아, 좋습니다.
응가하면 힘줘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한 색깔만 보면 막 질려요.
아, 질려요?
근데 이제 투톤으로 돼 있으니까, 예, 응가도, 그럼요.
아, 꿀팁입니다. <laughs>
응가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무턱 시공까지, 예, 잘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쉽다. 여기가 3번 방인데요.
네.
이 방만 창이 하나밖에 안 나왔네.
하나밖에 안 나와도 창 크기가 상당합니다.
그러니까요. 여기 창 맛집이에요.
<laughs> 그쵸?
자, 사이즈 한번 볼게요. 가로 사이즈가 2m 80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가 2m 80 나옵니다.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침대하고 책상, 그죠? 요 정도만 딱 놔주시면 되겠죠.
그쵸.
그리고 옷장 필요하시면 조그만 거 수납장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럼요.
자, 이렇게 해서 1층 구조가 다 끝났어요.
네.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보세요.
맞아요.
자, 우리 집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그쵸.
그죠?
상당합니다.
근데 별개 구조로 돼 있으니까 거실이 그냥 여기까지인 거야.
그쵸, 그쵸.
되게 넓죠?
그쵸.
네, 이런 집이 3억 초반대인데 더 싸질 수도 있다.
거기다 윤프로님 옵션까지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옵션까지 뭐 넣어드릴 수도 있죠, 제가.
그쵸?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구조는 다 끝났고요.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잖아요.
네. 네.
이 밑으로 당연히, 예, 여기 딱 청소기 들어가 있네.
아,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이런 청소기 쓰시는 분들 있죠.
그쵸, 그쵸.
뭐 코드제로나 뭐 다이슨 이런 거 아니고 옛날 청소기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럼 요렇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 자물쇠 처리해 놓으시고 뭐 좋은 거 금고 하나 넣어 놓으셔도 되고.
네. 아, <laughs> 그래도 됩니다.
예. 저의 로망이 금고 있는 게, 아, 금고는 살 수 있어요.
아, 금고? 아, 늘 게 없어서?
안에 넣을 게 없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이제 2층으로 가실 건데요.
<laughs> 네.
자, 튼튼하게 우리 목조로 된 골조로 돼 있고요.
그렇죠.
자, 제가 안 끊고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를 보세요. 올라가는 계단.
우와.
개방감 있게 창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이야, 이거 무슨 바닷가 펜션 느낌인데요, 여기는?
그렇죠?
와.
딱 그 말이 딱 정답입니다.
아이고. 진짜 느낌 너무 좋습니다.
예, 바닷가 펜션 느낌이죠.
맞아요.
그러니까 계단 올라오면서 개방감이 끝내주고요.
네.
그리고 어차피 불도 나와요.
그렇죠. 아, 여기.
예, LED 불도.
그렇죠.
자, 들어오시면 이게 이제 우리 집 2층 구조입니다. 자, 복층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복층의 시스템 에어컨.
LG 1세. 그러니까 여기 자녀가 혼자 써도 돼요.
흔치 않죠. 네. 그렇죠. 가능하죠.
제가 수납 걱정은 하지 말라고 한 게 이겁니다.
네. 아, 이쪽에.
네, 이쪽을 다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돼요.
아, 또 이쪽 공간도 있군요.
네, 이쪽도 있고,
야, 그렇죠.
이쪽도 있고. 어차피 복층의 매력은 가벽을 또 세우시고 싶으시면 가벽 설치하셔서 내 마음대로 또 꾸밀 수도 있고, 여기를 가벽을 치시면 방으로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또 이쪽을 넓게.
네.
그러니까 꾸밀 여지가 많은데 이렇게 다 불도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네, 화장실 들어가 있고요.
아, 욕실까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이게요, 진짜 저렴한 거예요.
아, 지금도 저렴한데 더 저렴하다고 더, 네.
네. 요즘 운정 야당에 3억 9,900짜리 복층 문의 많이 주시잖아요.
엄청 많이 주시죠?
그죠?
네.
근데요, 이거 3억 3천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깐요.
네.
하, 놀랍다.
근데 거기보다 평수가 커.
그치.
네.
좋습니다.
옵션이야 뭐 넣어드리면 그만이죠.
아유, 그렇죠.
<laughs> 이쪽이 이제 메인 욕실이에요.
<laughs>
아니, 우리 2층의 욕실.
2층에 욕실이요.
예, 여기 보세요. 층고도 괜찮아요.
괜찮죠?
예, 여기서 샤워 되고요. 성인 남자가 충분히 샤워가 되고요.
아, 가능합니다.
세면대하고 변기. 그다음에 이게 뭐야? 창문이야.
진짜 차고 맛집이다.
환기창이야. 그죠?
와.
아니, 진짜 저렴하죠.
그럼요.
여기가 조리읍 대원리라서 그런 거예요. 근데도 이 정도 규모면은 3억 한 중반 이상 했던 집인데 요거를 아주 저렴하게 내놨다.
그렇죠.
저렴하게 갖고 가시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뭐 어차피 설명은 제가 많이 안 드릴게요.
네.
예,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영상으로 다 보이시죠?
그렇죠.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되니까 제가 한번 훑어드릴게요.
예, 예, 예.
이런 쪽으로.
저렇게 해서 한번 보여주시고, 어차피 저쪽 떨어지는 공간은 수납 공간이니까.
아, 그렇죠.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시면 4룸 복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맞습니다.
예, 괜찮아요. 그죠?
아, 그쵸.
행복합니다. 자, 이제 테라스로 나가셔야 되는데 갑자기 오늘 비가 오네요.
네. 맞아요.
비 안 맞는 대로 오세요.
나가 보시겠습니다.
예, 여기 잘 밟으세요.
네.
예, 비 안 맞게.
테라스가 또 뒤에도 이렇게 있네요.
네.
작지 않아요, 테라스가.
자, 어때요? 우리 집에서 보는 전경이.
이게, 아, 너무 좋습니다. 이 view도 너무 뻥 되어 있고.
자, 보세요. 우리 테라스에서 막히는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네. 끝내주죠?
아, 근데 이게 어떻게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지?
그리고 김프로님 뒤쪽으로도 테라스 공간이 있죠.
그렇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반 텃밭으로 쓸 것 같아.
아, 이쪽 부분을?
예.
아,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뒤에 서비스 공간도 있네.
그렇죠. 제가 이쪽, 계속 나오네요, 뭐가.
<laughs> 야, 이거 진짜 여기 서비스 공간인데? 이거는?
이쪽에서 보셔서 이렇게 또 서비스 공간이 존재합니다.
야, 좋네요.
아, 텃밭을 여기다가 하시면 되겠다.
그러네. 여기다 그냥 완전 텃밭 만들어도 되겠다.
맞아요.
그러면 테라스엔 텃밭까지 가능한 거네요.
맞습니다.
야, 이게 윤프로 찬스 쓰면은 3억 초반대까지도 간다.
그렇죠.
어떠세요?
무조건 오셔야죠.
테라스도 넓고. 일단 들어오세요.
그렇죠.
비가 옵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부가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 소파 놓고 TV 놓으셔도 됩니다.
그렇죠.
그죠?
맞아요.
자, 이렇게 영상 맞춰 드릴게요.
네.
자, 길게 설명 안 하겠습니다.
네.
딱 한 세대고요. 분양가 3억 3천입니다.
네.
3억 3천인데 이렇게 좋은 복층 없죠. 3억 초반대 복층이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3억 초반에 복층이 나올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죠.
그죠?
맞아요.
암만 저렴한 복층도 3억 중후반이에요.
네.
맞죠?
네.
하지만 3억 초반대 이런 럭셔리한, 3억 초반대 이런 쓸모있는 복층이 나왔는데 여기에 윤프로 찬스가 여기서 조금 더 가격 할인 되죠. 그리고 옵션 넣어드려.
그렇죠. 아,
그럼 얼마에 오는 거야?
끝장났다, 진짜, 여기는. <laughs> 그렇죠.
끝장났죠? 여기가 딱 한 세대예요. 두 세대 안 돼요.
네. 아, 한 세대.
딱 이 호수 한 세대만 진짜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으니까 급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이제 빨리 전화 주세요.
네.
자, 주변 환경도 너무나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저렴하고 좋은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